오늘 또 책 염불수행의 이름을 완성이라고 썼어요. 완성, 이름은 완성이라고. 근데 여기에서 완성이 안 된 것, 어떤 사람들이 질문할 거 있으면 이 책은 또 이름만 완성이라. 또 거짓말하는 거야. 아니, 자기가 거짓말을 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, 어? 자기는 완성이라고 생각하는데 많이 남아있으면 안 돼. 그리고 완성입니다. 왜 완성이냐면, 내 혼자서 최고라는 책이 아니고, 이 불교 대승불교사에 가장 뛰어났다고 세계적으로 알려진 기실론, 대승 기실론, 마명 기실론에 의해서 이 염불수행을 정리됐다. 그 다음에 뭐 마명 보살 버금가게 실존, 마명은 그 역사적으로 실존 인물인지 아닌지가 많이 논란이 많은 분이에요. 그러나 역사적으로 실존 인물이면서 명백한 저서가 남아있는 이 세친보살. 세친보살은 어마어마한 저술인데 그 중에서도 이 왕생론이 백미거든. 그리고 왕생론 첫 페이지 한 줄부터 마지막 끝자까지 전부 다 번역을 했고, 그 안에 중요한 내용은 다 원문을 넣어놔가지고 이 왕생론에 의해서 이 염불수행을 하거든. 그러니까 뭐 완성이지. 완성 다 들어있어요. 소승부터 대승의 끝까지, 지금 21세기인데 25세기까지 갈 것까지 다 해놓은 거야. 그러니까 완성이라. 그 다음에 소기실론이라고 하는 불리우는 이 무량수경 종회의 핵심 내용을 다 적어놨거든. 그 다음에 이제 이 불교를 가장, 불교와 염불을 가장, 그것도 정토까지 가장 간단하고 짧은 글로 실어놓은 것이, 말씀하신 것이 아미타경인데, 아미타경의 전문도 다 실어놓고 아미타경에 의해서 해설하고 그랬거든. 그러니까 뭐 이거 완성이라. 내용을 줄여붙였을 뿐이지. 완성이니까 여기에는 이 책은 무엇을 얘기하려고 그러냐면은, 수행을 하지 않는 사람은 계속 막혀. 삼매를 이해하거나, 그 다음에 칭명염불을 이해하거나, 그 다음에 관찰을 이해하거나, 이런 거 있지? 예배를 이해하거나, 글 자체가 머리로만은 이해가 깊지 않아요.
똑같은 지식 수준을, 불교 수준을 가지고 있는데 절을 직접 한 사람은 이 글을 이해를 해버리고 절을 아는 사람은 이해하는데 더딘 거라. 이런 거라고. 그게 뭐냐면 항상 이 전혀 논리가 뭐냐면 이 기실론이나 무량수경종요나 이 왕생론은 그냥 이론서가 아니고 철학서가 아니, 그냥 일반적인 철학서가 아니에요. 실천 철학이에요. 딱 실천을 하게 만들어 놓은 철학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실천을 안 하면 지혜하고 자기의 체험으로서만 증명이 되는 거예요. 이게 그런 거라고. 그런 걸 얘기하려는 거라. 말이 어려워서 그렇지 그냥 쉬운 거야. 실천 철학이라. 이 모든 글들이 실천을 안 하면 이해가 안 돼. 깊이 안 돼. 그러니까 이 한국의 뛰어난 논서들이 해설이 돼서 안 나오는 거는 그냥 간단한 거야. 수행을 안 하면 그건 해설할 수가 없는 책이라. 그게 뭐, 너무 어려워서 그 기실론이라든지 무량수경, 종아미타성, 금강삼매경론 이런 거 쉽게 안 나오는 게 아니고 수행을 안 하기 때문에 풀 수가 없어. 풀어도 학자야, 학자. 용어 해설하는 거. 지루하게 만들어. 지루하게 만드는데 내 책을 보고 지루하다 그러면 전혀. 아니, 일심정토나 무량수경, 종요나 이런 것을 그 뭐냐면 몇천 권씩, 3,000권씩 이렇게 누가 봤든지 그냥 내한테 내 말이 넘어갔든지 재미가 있었든지 볼만했든지 그렇게 하는 거는 거의 뭐 없지. 한국에 있을 수가 없어요. 이런 거는 얼마를 보급이 되느냐. 이 불교 논서가 500권이 안 나가는 시대거든. <laughs> 기적이지. 내가 다 보고 있으니까. 이런 건 한 5,000권. 여러분한테 공짜로 주는 건 100권이라고? 100권. 그러니까 5,000권 보급하는 사람이 100권 가지고 찌찌니 책 안 준다고 그러면 안 되지. 100권 주는 거야, 그러고. 여러분. 꽉 봐. 실천 철학이라 요거야. 요걸 얘기하려고 그래. 실천 철학이라. 실천. 실천을 유도하는 논리가 들어있어. 세계관이. 그러니까 실천을 하는 사람은 전혀 공허한 얘기들이라. 황명스님 아시겠죠? 중요한 게 아니에요. 완전히 수행사라. 완전히 수행사라. 그러니까 제가 감히 우리가 지금 기실론을 지금 역사적으로는 2000년을 읽었다 그러거든요. 맞죠?
동서고금의 기실론을 이 뭐냐 불자들이나 철학자들이 보고 가지고 지금 이제 놓은 것이 2000년 됐다니까. 원효에서 1400년, 1400년. 그 다음에 이 세친의 저술 1600년이 됐거든. 그렇죠. 그게 핵심만 뽑았으니까 이 책은 <laughs> 기본적으로 그냥 내가 내 죽으면 내가 알 길이 없고 딱 이 책 한 권으로 그냥 내 죽을 때까지 이걸로 이제 먹고 사는 거야. 예. 자, 이게 200페이지면은 200페이지면은 최소한 400번을 강의를 해야 되거든. 200페이지면. 한 페이지 두 번 해야 되니까. 아니, 세 번도 해야 돼, 네 번도 해야 돼. 평생에도 해결이 안 되는 거라. 이것만 딱 들고 다니는 거야. 전국에 있다 보세요. 어디 가든지 사람들 볼 때 이 책만 들고 다녀요. 작은 책도 아니고. 우리 뭐냐면은 신도님들이 좋아할 책이잖아. 아니 내용은 몰라도 이렇게 해가지고 넘어가니까 얼마나 좋아. 그냥 우리 보살님들 그냥 연세 많으신 너무 좋아하는 거라고요. 오. 앞으로 죽을 때까지 어디 법상에 올라가도 막 이 책만 봐요. 꽉. 저 스님 맨날 저 책이라고. 맨날 저 책인데 여기가 200페이지면은 400가지의 내용이 들어있거든. 계속. 앞으로 유튜브도 계속 책 세일. 죄송합니다. 오늘 <laughs> 책 세일 많이 했으니까 맛있는 거 많이 드릴게요. 자, 봐. 실천 철학이다. 이걸 얘기하려는 거야. 실천을 안 하면 글이 이해가 안 되고, 이해가 안 돼. 그 실천하라고 써놓은 거라고. 실천하라고 써놓은 거라고. 공허한 얘기 아니라 전혀 형이상학적인 얘기가 아니야. 머리로 굴리니까 일심정토고 유심정토고 뭐 서방정토고 머리로 하는 것이 필요가 없어. 필요 없어. 그래서 상식적으로 생각해봐. 왜 이 염불수행이 오년문이 차례차례 많겠어? 다음 생에 가려면 할 필요 없잖아. 아, 기독교는 공부 사실은 많이 할 필요가 없어. 계속 주 예수 하나님만 부르면 되는 거라. 오직 부르면 되는 거라. 우리도 오직 부르는 거 있죠? 나무 AMITAPA만 부르는 거 나가 일부러 써놨어요. 나무 AMITAPA 명호를 부르기만 해도 써놨다니까. 왜 그렇게 썼냐고. 명호를 부르고 그래. 부르기만 해도 그러냐. 아니, 부르기만 하는 사람들한테 들으라고 쓰는 거예요. 여기에 명호를 부르기만 하더라고 써놨어요. 지금 여기 또 고쳐놨어. 내가 여기 있는데 부르기만 해도 되는 건데 그 부르기만 할 사람 부르라. 그래놓고 5단계를 가지고 수행 단계를 해놨거든. 중요한 것이지. 그러니까 안 하고 무슨 일심정토, 유심정토, 서방정토 나누고 그래. 그냥 가지고 여기서 쫙 열심히 해가지고 아무 생각도 안 나고 기분도 좋고 날씨가 겨울인데도 따뜻하고 그러면 이런 것이 정토로 가까워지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죠. 그렇죠. 문 닫아놓고 책 보고는 이런 거 이 정도가 절대 생각 안 나. 실천 철학이다. 실천 철학의 정수다. 불교에. 예, 요걸 얘기하려고 쓴 거다 이 말입니다. 아시겠어요? 예. 그래가지고 이 출판, 예, 막 출판에서 어떤 정점에 오르면 우리 저 동규를 초대하겠습니다. 예, 그날. 감사합니다.